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 벤츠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이종찬 차장입니다. 드디어 처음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요. 하고 싶은 얘기도 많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고객님들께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전달을 드릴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었습니다. 고민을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보다 출발이 조금 늦어졌던 것도 있고, 늦게 준비한 만큼 많은 정보와 고객님들을 위한 실용적인 그런 정보들을 앞으로 많이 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요즘 가장 수입차 시장에서 핫한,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E클래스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사랑받고 있는 차이고요. 제가 근무하는 이쪽 서초동이나 아니면 강남 쪽에서는 국산차들보다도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 E클래스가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뭐가 좋은데, 왜 E클래스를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타고 왜 내가 이 E클래스를 왜 사야 되는데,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사랑하는 자녀를 두신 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분들은 패밀리 세단을 고려 중이시라면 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벤츠의 핵심 철학은 안전입니다. 그 안전 철학에 모든 것이 포함된 차량이 저희 벤츠의 E클래스 차량입니다. 벤츠의 안전은 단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Pre-safe. Pre-safe라는 말 그대로 미리 안전, 즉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 그 사고를 방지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사고가 났을 때에 안전할 수 있게끔 설계를 합니다. 하지만 벤츠는 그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 안전할 수 있게 모든 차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가 다른 차량보다 안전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pre-safe라는 기능입니다. 사고가 나기 전 일련의 프로세스로 사고를 막으려고 하고, 불가피하게 사고가 났을 땐 시트, 그리고 차량 브레이크 또는 전복 사고 시에 창문을 닫음으로써 탑승자의 안전을 최소화시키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충돌 시 실내를 살아있는 공간, 즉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남겨두는 구조로 차량을 설계합니다. E클래스 차체는 충돌 시 부서지는 방식까지 계산이 되어져서 설계되는 차입니다. 내부 케이지 영역이 최대한 변형이 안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세 번째, 사고 이후까지 시나리오를 갖춘 차량입니다. 문이 충돌 직후 특정 방향으로 열리고 에스오에스 기능을 통해 각 구조기관으로 연결을 시켜주며 도착 시에 주유구 뚜껑에 있는 레스큐 큐알코드를 통해 구조대가 좀 더 신속하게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사고 시에 이렇듯 안전 시나리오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모든 시나리오를 위한 안전 기능이 지금 보시는 E클래스 차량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큐알코드는 사실 유튜브 영상 중에서 큐알코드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한 아마 유튜버나 자료들이 없을 거고, 제가 처음 설명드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코드가 어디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저희 차는 사고 시에 구조대가 도착을 했었을 때 이 차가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를 구조대가 빠르게 파악하고 절단이라든지 일련의 절차를 하는 과정을 신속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큐알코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큐알코드는 이쪽 주유구 뚜껑을 이렇게 여시고요. 이쪽 안쪽에 레스큐 코드라고 하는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대에서 가볍게 그냥 휴대폰 카메라로만 비추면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설명이 되어져 있고, 제가 알기론 국내에 있는 소방당국과도 이 부분이 전달이 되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부분이지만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러한 코드가 나와 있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코드는 E클래스뿐만 아니라 벤츠 모든 차에 각 모델별로의 제각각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E클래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차 역시도 다 안전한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 그리고 가족을 위해 차량을 계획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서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내가 차를 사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어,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아이와 함께 아무 걱정 없이 편하고 즐겁게 이동하기 위해 차량을 구매하는 것 아닐까요? 정리하자면 E클래스는 충돌 전에 사고를 막아주고, 충돌 중엔 숨 쉴 공간을 만들어주고, 충돌 후엔 구조 활동까지 이어주는 차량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클래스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요, 벤츠이고 좋은 성능을 가진 차라서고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그런 걸 떠나서 가족과 아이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선택하셔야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E클래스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저는 어떤 제원이라든지 어떠한 그런 기능보다는 E클래스 그리고 저희 벤츠의 근본이 뭔가를 고객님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안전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질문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실 수 있는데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벤츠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의 이종찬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